안녕하세요. 당신의 건강과 행복을 바라는 헬스프로입니다. 오늘은 십 년 젊어지는 항염증 식단을 소개합니다. 우리 몸은 염증이 쌓일수록 노화가 빨라집니다. 염증은 몸을 보호하려는 반응이지만 지속되면 세포 노화를 촉진합니다. 항염증 식단은 이 염증을 줄여 노화를 늦추는 식사법입니다. 항염증 식단 핵심 식품 다섯 가지. 첫 번째, 베리류입니다. 블루베리, 라즈베리 같은 베리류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 안토시아닌이 풍부해 염증을 효과적으로 낮춥니다. 두 번째, 연어 고등어 같은 기름진 생선입니다. 오메가쓰리 지방산은 염증을 억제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. 세 번째, 녹색 채소입니다. 시금치, 케일, 브로콜리 등은 비타민 K와 C가 풍부해 세포 손상을 막고 면역을 강화합니다. 네 번째, 올리브유와 아보카도유입니다. 건강한 지방이 염증 수치를 낮추고 혈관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. 다섯 번째, 견과류입니다. 아몬드와 호두의 풍부한 비타민 E는 노화를 늦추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. 피해야 할 염증 유발 음식. 첫 번째, 설탕이 많은 가공식품입니다. 쿠키, 시리얼, 빵처럼 숨어있는 설탕이 염증을 크게 올립니다. 두 번째, 트랜스 지방입니다. 도넛, 튀김류, 마가린 등은 염증을 폭발적으로 증가시킵니다. 세 번째, 정제 탄수화물입니다. 흰빵, 흰쌀, 파스타는 혈당 스파이크를 유발하여 염증 수치를 높입니다. 네 번째, 가공육입니다. 소시지, 햄, 베이컨은 염증과 심혈관 질환 위험을 증가시킵니다. 이제 실제로 하루 식단을 어떻게 구성하면 좋은지 예시를 보여드릴게요. 아침, 오트밀에 베리를 올리고 녹차 한 잔을 곁들이면 하루를 부드럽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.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. 점심, 연어 샐러드에 올리브오일 드레싱을 더하면 오메가쓰리와 건강한 지방을 함께 섭취할 수 있어 염증 관리에 매우 효과적입니다. 간식, 견과류 한 줌은 포만감을 주면서도 항염증 효과가 뛰어나 과식을 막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저녁, 브로콜리와 닭가슴살 또는 두부를 기본으로 하고 현미밥을 소량 곁들이면 부담 없이 균형 잡힌 식사가 완성됩니다. 결국 중요한 건 과식하지 않고 식품의 질을 높이는 것이 핵심입니다. 작은 변화가 몸의 염증을 줄이고 노화를 늦추는 데 큰 영향을 줍니다. 항염증 식단은 단순히 살을 빼기 위한 식단이 아니라 몸을 근본적으로 젊게 만드는 과학적인 방법입니다. 당신의 건강과 행복을 바라는 헬스프로였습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